심장 피하려고 혈압을 낮추려고 저염식을 했다가 오히려 심장병과 고혈압, 염증, 부신피로, 영양결핍, 수면장애 뭐 이런 문제를 겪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건강해지려고 한 건데. 오늘은 우리 몸에 아주 중요한, 너무너무 소중한 필수 미네랄 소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게요. 이야기가 길어서 두 개로 나눴고요. 오늘은 파트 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역시 질병의 치료를 위함이나 아니면 뭐 진단을 하기 위함이 아니고 오직 교육적 목적만을 가진 이야기라는 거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목차. 소금이 고혈압과 심장병을 일으킨다. 소금의 누명, 소금 결핍증, 소금 결핍이 일으키는 문제, 이렇게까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요즘 이런 말씀들 많이들 하시잖아요. 약간 되게 상식이죠. 소금이 고혈압을 일으키고 고혈압이 심장병을 일으킨다는, 정말 이제는 뭐 누구나 다 아는 그런 말이 돼버렸어요. 그럼 저염식을 해라, 나트륨을 줄여라, 나트륨 하루 권장 섭취량 이천 밀리그램을 넘기지 말아라, 그거보다 더 낮춰야 된다, 소금을 줄이라고 난리죠. 우리가 또 그냥 쉽게 건강 조언을 아무한테나 줄 때 달고 짜게 먹지 말라 그러고, 맵고 짜게 먹지 말라 그러고, 자극적으로 먹지 말라 그러고, 이런 말들이 단 것과 짠 것이, 매운 것과 짠 것이 다 똑같이 나쁜 것처럼 무의식 중에 몰아가고 있어요. 그러나 소금이 진짜 그렇게 나쁜 걸까요? 조선시대의 소금은 국가가 직접 나서서 생산을 했고, 중국에선 황실에서 몇몇 염상에게 소금 전매권을 줘가지고 그들이 정말 어마어마한 거상으로 성장하도록 했어요. 몸에도 안 좋은 거 그냥 저염식하면 되지. 왜 그렇게 나라에서 막 관리를 하고 생산을 하고 소금 장수는 떼돈을 벌고, 또 성경에서는 빛과 소금을 논하며 다음과 같이 얘기를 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만일 소금이 짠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다시 짜게 만들겠느냐? 그런 소금은 아무데도 쓸데없어 밖에 내버려 사람들에게 짓밟힐 따름이다. 마태복음에 나오는 내용인데, 그러면 너희가 세상의 소금이라 말하는 예수님은 더 없는 악담을 하고 있는 걸까요? 게다가 짜지 않은 소금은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는데, 그래서 내버려 밟히게나 둬야 된다는데, 짠맛이 정말 그렇게 나쁜 걸까요? 도대체 이 소금이 나쁘다는 소리는 그 출처가 어디에 있을까요? 소금은 포화지방처럼 누명을 뒤집어 썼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아무런 근거도 없고 메커니즘도 없는 그런 누명을 뒤집어 썼는데, 저염식이 건강하다는, 소금이 심장병을 일으킨다는 말이 이 루이스 달이라는 사람을 필두로 한, 그러니까 과학적 탐구심이 아닌 개인적 혹은 정치적 이념을 가진 과학자들이 내놓은 주장을 미 농무부가 유에스디에이가 천구백칠십칠 년 그리고 팔십 년에 Standard American Diet, Dietary Guideline, 뭐 푸드 피라미드 이런 거를 만들면서 받아들여가지고 전 국민을 대상으로 저염식을 강요하게 된 거예요.
루이스 달은 포화지방과 콜레스테롤로 희대의 사기극을 벌였던 앤셀 키스랑 거의 비슷한 사람이에요. 이 소금계에서. 이 사람은 소금과 관련해서는 두 가지 연구한 걸로 유명한데요. 하나는 쥐 실험으로 고염식이 고혈압을 일으킨다는 명백한 증거가 있다고 주장을 했어요. 근데 이제 <laughs> 들여다보면 문제라면 쥐한테 사람한테는 백 그램에 해당하는 소금을 매일 먹여도 고혈압이 안 일어났거든요. 쥐한테 그 사람 몸무게로 쳤을 때 백 그램에 해당하는 양을 맨날 맨날 먹여도 고혈압이 전혀 일어날 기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유전자 공학으로 소금에 민감한 쥐를 만들어냈어요. 그리고 그렇게 소금에 민감한 쥐를 만들어내고 개한테 고염식을 시켰는데 하루에 사십 그램에 해당하는, 사람한테 쳤을 때 하루 소금 사십 그램에 해당하는 양을 먹이니까 그 소금에 민감한 쥐가 혈압이 높아졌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유전적으로 문제가 있어서 민감해진 쥐도 매일 사십 그램은 먹어야지 혈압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걸 기반으로 모든 사람한테 고염식이 고혈압을 일으킨다고 말을 하는 거는 진짜 어처구니가 없는 소리예요. 또 루이스 달은 앤셀 키스가 그랬듯이 몇 가지 지역을 선택적으로 뽑아가지고 소금 섭취량이 올라갈수록 혈압이 높아진다고, 마치 이렇게 X축이랑 Y축을 해서 여기가 소금 섭취량이면 여기가 혈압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간다고 이런 주장을 했어요. 자기가 지역을 몇 개 선택적으로 뽑아서 앤셀 키스가 그랬듯이. 근데 천구백팔십팔 년에 총 오십이 개 집단을 살펴본 이 인터솔트라는 굉장히 대규모 연구에서는 이런 식으로 이제 결과가 나왔는데요. 여기가 이 Y축이 혈압이고 X축이 소금 섭취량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네 개, 이 빨간 동그라미, 여기는 이 오십이 개 중에 극도로 낮은 소-, 소금 섭취량을 가졌던 토착 집단이에요. 이제 얘네는 우리가 평소에 가지는 그런 소금 섭취량이랑은 좀 많이 거리가 동떨어져 있으니까 얘네를 제외하고 나머지 사십팔 개를 보면 여기 보이시죠? 요 트렌드. 오히려 소금을 더 많이 먹을수록 내려갔어요. 여기서는 레인지가 육 그램에서 십사 그램이거든요. 혹시 모를 혼란을 위해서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면 여기서 육 그램은 나트륨 육천 밀리그램이 아니고요. 소금 육 그램을 말하는 거예요. 솔트죠. 소금이 엔에이씨엘이잖아요. 염화 나트륨이에요. 그리고 염화 나트륨 일 그램에서 나트륨은 사십 퍼센트를 차지를 하는데 염화 나트륨 일 그램이면 그 안에 있는 나트륨은 사백 밀리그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순수한 나트륨이 아니고 이 육 그램에서 십사 그램을 먹었다는 거는 이천사백 밀리그램에서 오천육백 밀리그램의 나트륨을 먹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여기 이 회색 동그라미를 보면 아실 수 있겠지만 여기 제외했던 이 두 가지랑 요 밑에 있는 애들이랑 혈압이 똑같잖아요. 혈압이 같은 수준에 있는데 얘네는 엄청나게 많이 먹고 있죠, 소금을. 그러니까 이것만 빼고 얘네만 빼면 오히려 소금은 많이 먹을수록 감소하는 거예요, 혈압이. 아, 그리고 이십사 그램이면 너무 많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한국인의 평균 소금 섭취량이 약 십이 그램 가량이고요. 우린 소금 섭취를 더 절제하는 서양 국가들에 비교해 심장질환 발병률이 아주 낮은 편이에요. 게다가 이 십이 그램, 십사 그램 이런 수치들은 역사적으로 봤을 때 지극히 낮은 수치인데요. Encyclopedia of Human Nutrition이라는 백과사전에서 뽑아온 부분인데요. 여기 보시면 고대 로마인의 하루 평균 소금 섭취량은 이십오 그램으로 추정이 돼요. 그리고 천구백오십오 년에 일본 농부는 약 육십 그램의 소금을 섭취를 했고 일반인은 이십칠에서 삼십 그램의 소금을 섭취했다 그래요. 또한 중세 유럽인들은 매일매일 소금을 약 사십 그램을 먹었고 스웨덴이나 노르웨이 같은 북유럽 국가들은 천육백 년도 이쯤에 팔십에서 백 그램까지도 소금을 먹었다고 해요. 대구를 소금에 절이고 그 절인 대구에다가 소금을 더 뿌리고 뭐 이런 식으로요. 우리나라가 김치에 장에 이런 걸로 엄청 짜게 먹은 거랑 똑같은 거죠. 조선 역시 제주도를 제외한 모든 바닷가에서 소금을 만들었다고 하고요. 나라에서 임명한 염장관의 관리하에 생산이 됐고 백성들은 아주 편리하게 개인 염상들을 통해서 소금을 살 수 있었다고 해요. 왜 그럴까요? 왜 이렇게 소금을 많이 먹었을까요? 당연히 그때는 소금이 사실상 유일한 음식 보관법이었으니까 그렇죠. 지금이야 집집마다 너도나도 다 어딜 가도 냉장고가 다 있으니까 음식 보관 그냥 냉장고에 넣어두면 되지 라고 생각을 가볍게 하지만 사실 음식 보관은 정말 까다로운 일이고 식품을 특히 오래 보관한다는 거는 장기적으로 두고 먹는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에요. 냉장고 보급은 채 백 년도 되지 않았고 그전에는 이 식품들 오래 보관하려면 다 소금에 절여놓는 수밖에 없었어요. 젓갈, 김치, 식혜, 프로슈토, 하몽, 베이컨, 치즈, 살라미, 사워크라우트 이런 전통식품들은 다 소금에 완전히 절여진 정말 아주 아주 짠 애들이죠. 근데 이제 그 이후에 오늘날 냉장고가 보급이 되고 소금 섭취량은 음식의 보관이 쉬워지는 만큼 많이 떨어졌는데요. 근데 고혈압이랑 심장병은 그 이후에야 최근에 들어서야 미친 듯이 치솟았죠. 그리고 꼭 혈압이 아니더라도 이 역학조사에서는 지침대로 저염식을 하는 게 여기가 지금 이 저염식 하는 구간이거든요. 이천 밀리그램 정도 먹으라고 하잖아요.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정부에서. 이게 지금 이 위쪽이 총 사망률이랑 뭐 심장병 발병률을 말하는 거예요. 요 위로 올라갈수록 사망률이랑 심장병 발병률이 높아지는 거고, 여기가 이제 우리가 소금 섭취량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 이 이천 밀리그램 정도 먹을 때 오히려 더 훨씬 높아요. 고염식을 하는 것보다 총 사망률 등이 더 높고, 이런 관찰 연구에서 고염식은 또 진짜 소금에서 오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막 우리가 정말 자연 소금을 먹고 그래서 오는 올라가는 게 아니고 그냥 가공식품, 죄다 라면, 과자, 떡볶이 이런 거에서 오는 건데도 이런 결과를 보여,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까지 소금을 적게 먹으라는 얘기가 제대로 된 근거에 토대하지 않고 사실상 완전히 헛소리고, 또 지침대로 저염식을 하는 게 오히려 건강에 더 나쁠 수도 있고, 역사적으로 인간이 소금을 얼마나 많이 먹어왔는지를 잠깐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 다음으로는 요즘 권유대로 저염식을 따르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는지를 따져보려고 해요. 다만 그 전에 짧게 소금이 우리 몸에서 얼마나 중요한지를 짚고 넘어가자면, 일단 우리 피 속의 미네랄의 구십 퍼센트가 소금이에요. 이 다른 미네랄 대비 압도적인 소금의 비율이 바다와 그 구성비가 똑같거든요. 바다도 소금 구십 퍼센트고 우리 피도 소금 구십 퍼센트고 나머지 미네랄들의 비율이 거의 비슷해요. 이를테면 우리는 걸어다니는 바다인 셈이죠. 이러한 엄청난 양의 소금은 우리 몸에서 신경전달 물질의 전달과 영양소 대사, 근육의 수축, 그리고 뭐 음식물의 소화 등등등 전신 기능에 직접적으로 관여를 하고요. 때문에 우리 몸에 소금이 없으면 정말 그 즉시 죽어요. 우리는 소금 없이 단 한순간도 버틸 수가 없어요. 소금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그런 그저 그런 영양소가 아니고 정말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없어서는 안 되는 필수 영양소예요. 소금 결핍이 일으키는 문제를 따져볼 건데, 소금 얘기를 하면서 혈압 얘기를 아까 그 정도로 단순하게 넘길 수는 없겠죠. 소금 섭취를 줄이면 실제로 혈압이 떨어지긴 해요. 근데 혈압이 떨어지는 것도 좋은데 그래서 얼마나 떨어지느냐 따져보지 않을 수 없겠죠. 여기 이 논문은 코크론 데이터베이스에서 제공하는, 그러니까 코크론 코퍼레이션에서 제공하는 그런 논문인데요. 의학 논문들에 대한 systematic review를 제공하는 국제적 비영리 단체예요. 굉장히 상세하고 자세한 systematic review라는 게 저번에 말씀드렸던 메타 분석처럼 정말 두 개 이상의 가능한 한 모든 연구들을 다 가져다 놓고 그것들을 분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이 논문에서 이천사 년에 장기적인 저염식 연구들을 모조리 살펴본 거예요. 짧게 한 게 아니고 길게 넉넉하게 한 연구들을요. 그래서 살펴보니까 이 소금 섭취를 줄였을 때 혈압이 얼마나 떨어지나, 여기 보이시죠? 수축기에서 일 점 일, 이완기에서 영 점 육만큼 감소하더라 라고 결론을 내리고 있어요. 이 말이 뭐냐면 혈압이 백삼십에 구십인 사람이 있으면 소금을 줄이면 백이십구에 팔십구 정도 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이것도 이제 이것만 들어도 말이 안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부분이 또 있어요. 저연 연구에서 이렇듯 실제로 미미하게나마 혈압이 떨어지긴 떨어져요. 이건 사실이에요. 일이라도 떨어진 건 떨어진 거죠.
근데 문제는 혈압이 떨어지고 심장 박동수가 증가해요. 소금을 줄이는 거는 혈압을 내리겠다고 물을 안 마시는 거나 똑같거든요. 소금을 줄임으로써 우리 피, 몸을 돌아다니는 혈류량이 줄어들고 줄어든 혈류량 때문에 심장은 더 많이 뛰어야 되는 거예요. 피 자체가 별로 없어져서. 이걸 고려를 하면 우리 심장 박동수가 늘어난 것까지 같이 살펴보면 이 혈압이 조금 낮아진 거에 비해 심장 박동수가 훨씬 많이 증가해서 거의 절대다수의 경우 오히려 심장병 위험이 증가해요. 게다가 방금 연구는 장기적인 연구들을 살펴봤다면 이 연구에서는 조금 더 짧은 것들까지 오십칠 개를 살펴봤는데요. 저염식 환자는 고염식 대조군에 비해서 혈중 레닌과 알도스테론의 양이 삼백 퍼센트 증가했어요. 알도스테론이 신장이랑 땀샘, 뭐 침 이런 데로 우리가 소금을 계속 이렇게 배출을 하는데 그런 데로 빠져나가는 나트륨을 보존을 하기 위해서 부신에서 만드는 호르몬이에요. 그리고 레닌은 이 호르몬 알도스테론이 나오도록 촉진을 하는 물질이고요. 이렇듯 저염식에서는 어떻게든 나트륨을 보존을 하려고 우리 몸에 소금이 없으면 죽는데 소금을 조금 먹고 있으니까 이런 알도스테론이 계속해서 높아져요. 알도스테론이 계속 나와서 우리가 소변으로 소금을 내보내지 않고 땀으로 소금을 내보내지 않고 이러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알도스테론이 높은 게 이게 알도스테론이 잠깐씩 높아지는 거는 문제가 없는데 계속해서 높아지는 거는 아주 나빠요. 알도스테론은 동맥을 딱딱하게 하는 호르몬이에요. 실제로 그래서 동맥경화랑 심장병 환자들은 이 알도스테론이 아예 올라가질 않도록 이걸 막는 에이스 이니비터라는 약을 먹어요. 동맥경화 이러 더 강화되면 안 되니까 약을 먹어서 아예 막아요. 그리고 만성적인 알도스테론 상승은 또 염증과 만성 신장질환, 골다공증과도 관련이 있고요. 또 부신이 이렇게 알도스테론을 계속해서 만들어내려면 계속해서 자극을 받게 되고 쉬질 못해서 크기가 비대해지고 피로해져요. 부신 피로가 생기기 쉬운 거죠. 그리고 그 밑에 보이는 이 저염식이 노르아드레날린이랑 아드레날린을 높이잖아요. 아니 뭐 그 외에 콜레스테롤이랑 중성지방도 높이고 그러는데 아무튼 노르아드레날린이랑 아드레날린을 높이는데 몸이 계속 흥부 상태에 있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교감신경계를 계속 자극을 하는 거예요. 이러다 보면 이게 교감신경계가 결국 나중에 완전히 나가떨어지도록 만들 수도 있고, 이런 교감신경계가 끊임없이 자극이 되면 혈압이 계속 높아질 수도 있고 또 소화도 안 되고 잠도 제대로 못 자요. 심장병 피하려고 혈압을 낮추려고 저염식을 했다가 오히려 심장병과 고혈압, 염증, 부신피로, 영양결핍, 수면장애 뭐 이런 문제를 겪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건강해지려고 한 건데. 그 다음에 인슐린 저항성이 또 있는데요.
인슐린 저항성은 그 자체로 소금 결핍을 일으키기도 하는데요. 역으로 소금 결핍도 인슐린 저항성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악순환의 고리에 빠지기가 쉽다는 말인데요. 키토로 하는 사람들이면 다들 아실 텐데 인슐린이 신장에서 소금과 수분을 재흡수하도록 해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키토를 시작하면 저탄수화물 식사가 자연스럽게 인슐린 농도를 낮추고, 그래서 며칠 사이에 거의 한 오 킬로그램 정도가 수분이 빠져나가며 몸무게가 이렇게 확 줄어들죠. 동시에 많은 사람들이 갑작스러운 수분과 나트륨 손실에 전해질 밸런스가 깨져서 다리가 저리거나 어지럽거나 기운이 없고 이런 keto flu를 경험을 하죠. 그런데 이런 식으로 우리 몸에 나트륨이 부족할 때 저염식을 한다면, 아까 제가 이제 알도스테론을 분비해서 몸이 소금을 계속 보존하려고 한다고 했듯 인슐린 역시 우리 몸에서 소금을 보존하기 위해 계속해서 만들어내요. 물론 이제 만성적인 알도스테론이랑 교감신경계 자극 그 자체가 인슐린 저항성을 심화하기도 하고요. 그러므로 소금을 적게 먹는 것만으로도 인슐린이 꾸준히 높은 상태가 되고, 당연스럽게도 같은 양을 먹어도 살도 더 쉽게 찌고, 만약 고탄수화물 저염식 상황에서는 당뇨로 이어지기도 굉장히 쉬운 거죠. 우리 몸이 소금, 나트륨을 보존하려고 계속해서 인슐린을 더 만들어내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또한 인슐린 저항성은 세포가 마그네슘과 칼륨을 원활하게 이용하지 못하게 하고요. 세포 내에서 또 나트륨과 칼슘을 쌓아두게 되고, 에이티피아제라고 에너지를 만드는 효소를 줄어들게 해서 에너지 대사 역시 크게 저하돼요. 아까 마찬가지로 살을 빼고 건강해지고 싶어서 소금을 줄였더니 역으로 살이 쉽게 찌는 몸이 되어버리고 엄청나게 쉽게 붓게 되고 에너지도 뚝뚝 떨어지게 되는 거죠. 또한 소금 결핍은 아까 말했듯이 체내 혈류량을 크게 감소시켜서 기립성 저혈압을 일으켜요. 앉아있거나 누워있다가 확 일어났을 때 머리가 막 눈앞이 하얘지고 어지럽고 이런 증상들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요즘 정말 흔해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이 증상을 겪고 있는데, 이게 또 소금 결핍이 비슷한 맥락으로 기립성 빈맥도 일으킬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이제 앉았다가 일어날 때, 누웠다가 일어날 때 심장이 갑자기 막 빠르게 뛰는 거죠. 역시 혈류를 막 최대한 어떻게든 부족한 혈류를 보내려고 하다 보니까. 이외에도 소금 결핍은 설탕이나 약물 중독 등을 악화시킬 수가 있고요. 운동 기능도 떨어뜨리고 골다공증과 골감소증 등 여러 이제 다른 문제들도 일으킬 수가 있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들은 다음 시간에 이 부분들, 다음 시간 목차인데요. 이 부분들을 알아보면서 더 자세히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